여보, 사랑하는 여보, 어, 그동안 애들 넷을 길르라고 얼마나 고생이 많았는데 또 친정에 가서 장모님 편찮으신데 도와주느라고 참 수고가 많소. 항상 당신을 생각하는 마음에 어, 이렇게 어, 동영상을 보내고, 그리고 애들 넷이 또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자기 일을 맡은 바 임무를 잘 해가지고 정말 고맙고, 특히 우리 큰딸 에린이는 어, 동생들 잘 돌봐주고, 또 우리 둘째 딸은 그런 그 여러 가지 어, 경쟁이 치열한 속에서도 그렇게 아주 열심히 일을 해서 아주 proud하게 생각하고, 또 우리 셋째 딸은 요즘 그 어, 코트에 가가지고 인턴십 하느라고 스트레스 많이 받는 모양인데 꼭 잘 이겨내서 나중에 좋은 저지가 되면 아빠 엄마가 얼마나 좋겠어. 그리고 자니는 이제 방학해가지고 아빠가 지금 어, 오늘 온다고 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 비행기표는 내가 월요일 날로 끊어놨는데, 아, 자니 데리고 내가 이제 한국 가서 한 이 주 서울 돌아다니다 오고 당신 만나러 자니 데리고 가니까 그때까지 기다려 주시오. 예, 우리 가족 만세!